가을과 겨울 동안 우리 지역사회에는 독감 및 기타 호흡기 감염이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가족 및 다른 사람들이 독감이나 호흡기 감염에 걸리지 않도록 보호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간단한 예방책을 따르시기 바랍니다. 독감 예방접종을 받는 것에 대해 의료 서비스 제공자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예방접종은 독감으로부터 보호될 수 있는 단 하나의 최상의 방법입니다. 육 개월생부터 십팔 세의 모든 아동 및 청소년들이 예방접종을 받도록 권장합니다. 독감 예방접종은 여러분의 담당 의사와 보건소를 포함한 많은 장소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자녀가 질병 증세를 보이는지를 관찰하셔야 합니다. 독감 증상은 열, 두통, 극도의 피로감, 마른 기침, 목이 아프고 코가 나오거나 막히며 근육통을 동반합니다. 자녀가 독감 증세를 보이면 의사에게 연락하셔야 합니다. 세균이 퍼지지 못하도록 여러분의 눈, 코, 입을 만지는 것을 피하셔야 합니다. 가정에서 접촉이 잦은 구역의 표면들을 정기적으로 청소하시고 소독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에게 티슈 사용법과 사용한 티슈를 적절하게 버리는 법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티슈로 입을 가리거나 손이 아닌 소매 상단부에 대고 기침을 하도록 합니다. 화장실을 사용한 후 재치기, 기침이나 코를 푼 후 음식을 먹기 전에는 반드시 비누와 물로 손을 십오 초에서 이십 초간 씻어야 합니다. 비누와 물이 없을 경우에는 알코올 성분이 최소 육십 퍼센트 들어있는 알코올 성분의 소독제를 사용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독감 증세를 보이는 자녀는 학교에 보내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질병을 옮기는 것을 예방할 수 있도록 자녀의 질병 증상이 없어질 때까지, 그리고 열이 떨어진 지 최소 이십사 시간이 될 때까지 아픈 자녀를 가정에 두어 다른 사람들과 격리시켜야 합니다.